가톨릭 관동대학교 대표자분들은 단상으로 와주시, 관동대학교 대표자분은 단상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남자 삼 부 육십사 강 아주대학교 김연규. 본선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 단국대학교 주시안, 서울대 차인규, 춘천교대 전민호, 종, 세종대 정재홍, 배균, 단국대 최승원, 강원대 이찬영, 한양대 경오민준, 건국대 홍예성, 한경대 한무재, 중앙대 마, 고대 세종 김태형, 충남대 조용훈, 강릉 원주대 엄태형.